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 내 영혼이 은총 입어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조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칠 장 십칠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신약 백구십칠 면에 있는 신약성경 사도행전 칠 장 십칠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조금 길지만 한 절씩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삼십육 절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십칠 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때가 가까움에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번성하여 많아졌더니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임금이 애굽 왕위에 오르매 그가 우리 족속에게 교활한 방법을 써서 조상들을 괴롭게 하여 그 어린 아이들을 내버려 살지 못하게 하려 할세. 그때 모세가 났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지라 그의 아버지의 집에서 석 달 동안 길리더니 버려진 후에 바로의 딸이 그를 데려다가 자기 아들로 기르매 모세가 애굽 사람의 모든 지혜를 배워 그의 말과 하는 일들이 능하더라. 나이가 사십이 되매 그 형제 이스라엘 자손을 돌볼 생각이 나더니 한 사람이 원통한 일 당함을 보고 보호하여 압제받는 자를 위하여 원수를 갚아 애굽 사람을 쳐 죽이니라. 그는 그의 형제들이 하나님께서 자기의 손을 통하여 구원해 주시는 것을 깨달으라고 생각하였으나 그들이 깨닫지 못하였더라. 이스라엘 사람끼리 싸울 때에 모세가 와서 화해시키려 하여 이르되 너희는 형제인데 어찌 서로 해치느냐 하니 그 동물을 해치는 사람이 모세를 밀어뜨려 이르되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우리 위에 세웠느냐? 네가 어제는 애굽 사람을 죽임과 같이 또 나를 죽이려느냐 하니 모세가 이 말 때문에 도주하여 미디안 땅에서 나그네 되어 거기서 아들 둘을 낳으니라. 사십 년이 참에 천사가 시내산 광야 가시나무 떨기 불꽃 가운데서 그에게 보이거늘 모세가 그 광경을 보고 놀랍게 여겨 알아보려고 가까이 가니 주의 소리가 있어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 즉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 하신대 모세가 무서워 감히 바라보지 못하더라. 주께서 이르시되 네 발의 신을 벗으라. 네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땅이니라.
내 백성이 애굽에서 괴로움 받음을 내가 확실히 보고 그 탄식하는 소리를 듣고 그들을 구원하려고 내려왔노니 이제 내가 너를 애굽으로 보내리라 하시니라. 그들의 말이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세웠느냐 하며 거절하던 그 모세를 하나님은 가시나무 떨기 가운데서 보이던 천사의 손으로 관리와 속량하는 자로서 보내셨으니 이 사람이 백성을 인도하여 나오게 하고 애굽과 홍해와 광야에서 사십 년간 기사와 표적을 행하였느니라. 아멘. 이른 새벽에 예배 자리에 올라오시면서 여섯 분의 성도님께서 일천 번째 예물을 하나님 앞에 드리셨습니다. 새벽을 깨워 기도의 자리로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사도행전 칠 장은 스데반의 긴 설교문이 기록되어 있는데 어제 말씀에 이어서 스데반의 설교의 내용을 통해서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어제 아브라함을 찾아와 약속하셨고 요셉의 때에 요셉과 함께 그리고 요셉을 통해 언약을 이루신 하나님이심을 확인했습니다. 복음의 증인이었던 스데반이 전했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셨습니까? 언약을 끝까지 이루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셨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을 모세 시대에 이르러 어떻게 이루셨는지를 말씀하고 있는데 사도행전 칠 장 십칠, 십구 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때가 가까움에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번성하여 많아졌더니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임금이 애굽 왕위에 오르매 그가 우리 족속에게 교활한 방법을 써서 조상들을 괴롭게 하여 그 어린 아이들을 내버려 살지 못하게 하려 할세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찾아오셔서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지요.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와 같이 많은 자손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고 그 약속을 완벽하게 이루셨습니다. 우리가 출애굽기에서도 확인할 수 있는 것처럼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다라고 위협으로 느낄 만큼 자손을 번성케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가 가시적으로 드러난 것이죠. 너무 두려웠기에 애굽의 바로 왕이 꺼내든 첫 번째 카드는 일을 무리하게 시키는 것이었습니다. 국고성 비돔과 라암셋을 건축하게 했지요. 다른 생각 못하도록 육체도록 육체가 지치도록 한 것입니다. 그렇게 바로 왕이 꺼내든 두 번째 카드는 민족 말살 정책이었습니다. 태어난 아기가 딸이면 그대로 살려두고 아들이면 그 자리에서 죽이라 라고 히브리 산파들에게 명령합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모세가 태어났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의 영향력 있는 지도자요, 구원자요, 중보자로 평가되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역사에 중요한 업적을 남긴 모세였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 절 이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 스데반은 모세에 대하여 이렇게 증언하고 있는데요. 그때에 모세가 났더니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지라 그의 아버지의 집에서 석 달 동안 길리더니 버려진 후에 바로의 딸이 그를 데려다가 자기 아들로 기르매 모세가 애굽 사람의 모든 지혜를 배워 그의 말과 하는 일들이 능하더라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부르셔서 준비시킨 후에 주의 뜻대로 사용하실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십이 절에서 특별히 모세가 애굽 사람의 모든 지혜를 배웠고 그의 말과 하는 일들이 능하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왕궁에서 궁중교육을 받은 결과 어떤 사람으로 변화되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세는요, 애굽의 민족 말살 정책으로 인하여서 죽을 수밖에 없는 아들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섭리와 은혜 가운데에서 왕궁에서 궁중교육을 받아서 애굽의 사람의 모든 지혜를 배우고 그들의 말과 행동에 능통한 자가 되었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애굽의 저명한 학자가 되었다고 할 수 있겠고요. 애굽의 수재 엘리트로 성장했다라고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모세를 지금 이 자리에 세워주신 분이 누구입니까? 우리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의 은혜요 인도하심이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모세라는 지도자가 나올 수 있었고, 하나님은 모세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셨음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영적인 가르침은요, 하나님은 우리를 허투루 사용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겠다라고 한번 마음을 딱 먹으시면 그 자리에 세우고야 마시는 하나님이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교회 직분이나 어떤 일을 제안할 때에 많은 분들이 자신은 너무 부족해서 못하겠다라고 손사래치를, 손사래를 치십니다. 또 연말이 되면 사역의 자리를 떠나려고 하시는 분들 계십니다. 부족한 내가 어떻게 일을 감당하겠습니까? 라는 이런 마음이 있는 것이죠. 육체적으로 힘든 것도 사실이겠지만 사역의 자리에서 역량과 믿음의 부족함을 크게 느끼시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모세를 보니까 하나님께서 세우시겠다라고 딱 작정을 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왕궁에서 궁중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훈련의 장을 마련하셔서 공부하게 하시고 훈련받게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모세가 왕궁에서 궁중교육을 받게 될 것이라 상상이라도 했겠습니까? 전혀 예상하지 않았고 예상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길을 여시는 하나님이 인도하시니까 비로소 가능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잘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귀하게 쓰임받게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가진 모든 것들이 낭비될 것, 버릴 것, 쓸데없는 것이라고 스스로 판단할 수 없도록 말씀하십니다. 오히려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는 가능성으로 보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나의 시선이 아닌 하나님의 시선으로 저와 여러분 자신을 바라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지는 자양분으로 사용될 수 있음을 믿으시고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그 일에 최선을 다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소하게 느껴지더라도 우리가 서 있는 그 자리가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자리임을 믿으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이십삼 절 이하의 말씀을 보시면 모세가 미디안 땅으로 도망하게 되는 사건에 대하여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은 완벽하고 똑똑한 사람만 사용하시는 것이 아니라 부족한 부분들을 통하여서 완벽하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심을 가르쳐 주십니다. 사십 세의 모세는 하나님이 자신을 통하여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것이라 생각을 했습니다. 이러한 생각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 두 명이 서로 싸우고 괴롭히는 것을 볼 때에 돌로 쳐 죽였던 겁니다. 이것은 모세의 우발적인 실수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감에 근거한 행동이었다라고 스데반은 긍정적인 평가를 하고 있는 듯 보입니다. 이 사실을 알지 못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를 살인자로 여기며 오히려 모세를 배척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교회의 사도행전이라는 책의 저자 박대영 목사님은 이 부분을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모세는 충동적으로 애굽 사람을 죽인 것이 아닙니다. 바로의 궁에서 자란 모세가 히브리 사람을 괴롭히는 애굽 관원을 죽이면 그것이 끓어오르는 해방과 구원 열망의 불을 지피는 사건이 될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를 깨닫지 못하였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모세 한 사람을 중심으로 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적인 관점에서 더 넓게 보고 평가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온 이스라엘에게 배척을 당한 모세는 애굽을 떠나 미디안 땅으로 떠나게 됩니다. 박대영 목사님의 해석처럼 스데반은 모세를 긍정적인 인물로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동족을 죽였기 때문에 살인자로, 살인자로서 심판을 받아야 마땅하다라는 것보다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배척했기 때문에 갈 곳을 잃은 모세는 미디안 땅으로 도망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스데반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로부터 사십 년 후에 하나님은 모세를 찾아오십니다. 삼십, 삼십사 절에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찾아오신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가시떨기 떨기 사건을 경험하면서 두려워 떨었습니다. 여러분, 가시나무 떨기는요, 작은 마찰에도 불길을 일으키며 순식간에 타고 없어졌습니다. 그런데 불이 붙었음에도 불구하고 타지 않고 그대로 유지되고 있다는 것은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오히려 두려워 떨 수밖에 없는 사건이었습니다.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스데반은 모세를 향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배척당한 인물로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다음에 출애굽기로 연결되는 측면에서 볼 때에 형제들에게 버림받아 애굽으로 팔려간 요셉을 통하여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셨던 것처럼 모세 역시 하나님께서 버림받은 이 모세를 세우셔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것이라 말씀합니다. 모세는 왕궁에서 궁중교육을 받으며 하나님의 사람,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준비되었지만 이스라엘은 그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준비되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음을 스데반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삼십육 절에서 스데반은 모세를 이 사람이라고 지칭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백성을 인도하여 나오게 하고 애굽과 홍해와 광야에서 사십 년간 기사와 표적을 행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을까요? 모세에게 미디안 광야 도피 생활은 낭비된 시간, 버려진 시간처럼 여겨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람으로 빚어지고 훈련되는 시간이었고 백성들을 기다리는 시간이었고 하나님의 시간표에 따라 살아가던 중이었습니다. 마침내 하나님의 때가 되어 모세를 부르셔서 그 사명을 부여하신 것입니다. 모세는 하나님, 저 나이 팔십이에요. 팔십에 뭘 할 수 있겠습니까? 다른 사람을 찾아보십시오 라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거절했지요. 하나님의 생각과 때는 모세와 달랐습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선택하셨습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했고 오히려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바로 그 때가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아프고 힘든 절망의 순간을 만날 때에 내 힘으로 살아갈 수 없는 연약한 자라는 사실을 더 잘 깨닫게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더 크고 분명하게 들리지 않습니까? 모세도 마찬가지입니다. 모세의 미디안 광야 생활은 도망자의 삶, 낭비되는 삶이 아니라 오히려 모세가 가지고 있던 힘을 빼는 시간이었습니다. 내 지위와 힘과 능력, 내가 배운 것들, 이런 인간적인 것을 의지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해야 함을 배웠던 시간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지도자 모세로 쓰임받기 위하여서 반드시 필요했던 과정이 틀림없습니다. 다윗이 사울을 피하여서 광야에서 십삼 년간 도망자의 삶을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향한 더 깊은 신뢰와 믿음, 또 많은 시편의 기도와 간구가 우리에게 전해질 수 있었던 것 아니겠습니까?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 다윗이 왕으로서 권력과 힘과 영향력을 자신을 위하여 사용하지 아니하고 자신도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야 할 한 사람의 성도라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었던 것은 바로 다윗의 광야 시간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해서 광야에서 하나님을 배우는 왕의 수업을 받은 겁니다.
모세는 이스라엘을 애굽으로부터 구원하는 속량하는 자의 사명을 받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사명을 잘 감당했지 않습니까? 오늘 설교 제목은 그림자와 실체입니다. 연극이나 영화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아무리 유명하고 실력 있는 배우가 무대 위에서 연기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감독이 세우기를 원하는 주인공이 무대 위에 등장하는 순간 배우, 스태프, 감독 할 것 없이 주인공의 연기에 숨을 죽이고 말 것입니다. 모든 스포트라이트는 주인공이 받게 되는 것처럼 이스라엘의 거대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귀한 업적을 이룬 모세였지만 실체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등장으로 말미암아 그는 무대 뒤로 사라져야 마땅했습니다. 이렇듯 모세가 예언한 선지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다시 사신 구원의 과정을 여러분은 잘 아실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 육 절에서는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예수님께서 죽으셨다라고 말씀하고요. 팔 절에서는 심지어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를 구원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십 절에서는 심지어 원수가 되었을 때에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참된 구원과 평안이 있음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자답게, 하나님의 자녀된 자답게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유지하시면서 철저히 하나님을 의지하고 오늘 나에게 맡겨주신 일을 성실하게 잘 감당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요, 어딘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치열하게 살아가는 삶의 현장 가운데 임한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늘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바로 그 일에 최선을 다함으로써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축복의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아브라함과 요셉의 시대를 통과하여 모세 시대에도 신실하게 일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의 과거 속에서 역사하신 하나님께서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사일 지금 이 순간에도 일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향하신 분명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있고 그 뜻을 이루시기 위하여서 지금도 성실하게 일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고 신뢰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제이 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완벽한 자들만 사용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부족한 자를 들어 완벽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심을 저희들이 믿습니다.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온전히 믿고 맡기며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크신 은혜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배 자리에 나오시면서 하나님께 예물 올려드린 귀한 손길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기꺼이 드린 예물을 축복하시고 하나님 나라와 주님의 몸된 교회가 견실하게 세워가는 데에 꼭 필요한 곳에 바르게 사용되게 하시고 드린 손길 가운데 축복하여 주시사 하나님의 복과 은총을 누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기도해야 할 내용들이 생각나게 하시고 허락하신 대로 기도할 때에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돌아가는 발걸음도 안전하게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며 넉넉히 승리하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행하실 우리 주님을 기대하고 찬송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